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금 여기 표시되어 있는 흑돌을 여기 있는 돌과 연결시켜야 되는 아주 재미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이런 모양에서 흑돌을 살리기 위해서 이곳으로 이렇게 차단하는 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 백이 이렇게 차단을 하겠죠. 그러면 여길 끊어가는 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물론 이 수가 조금은 재미난 수순이긴 합니다. 그 이유는 백이 이렇게 단수치기가 참 쉽거든요. 이때 이곳을 끼우는 수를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면 백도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이렇게 막아가야 되는데 지금처럼 단수를 치면 여길 먹었다간 환격으로 잡히고요. 자, 그래서 뒷수를 이렇게 먹어야 될 때 연결을 하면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되는데 어떻습니까? 이곳은 오히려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서 대성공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백도 지금 이 장면에서요. 여길 끊어졌을 때 가만히 이곳으로 뻗는 수가 이 모양의 급소가 됩니다. 그러면 흑은 어쩔 수 없이 이곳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이때 지금처럼 단수를 치게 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흑이 물론 이곳을 두어서 패로 버티는 수순은 있지만 이것은 흑의 부담이 너무 클 뿐더러 패가 되어 역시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그럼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 과연 정답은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여러분 바로 이곳을 끼워가는 수가 정답이 돼요. 그러면 지금 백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곳에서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흑이 잘 두셔야 되는데요. 지금처럼 두는 수는 당연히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아주 멋진 그리고 훌륭한 묘수를 하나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과연 그 멋진 수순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 바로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정답이 되는데요. 만약에 백이 지금처럼 이곳을 때려만 준다면 흑이 가만히 밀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지금 어쩔 수 없어요. 이곳으로 백이 잡아야 되는데 이곳으로 차단을 하면 단수 당하는 순간 모두 잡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백은 이곳에서 단수를 쳐야 됩니다. 그럼 연결하는 순간 오히려 선수가 되어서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자, 이 장면에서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계실 겁니다. 바로 이곳으로 뻗으면 어떻게 둬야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선 여러분들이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있는 돌을 지금처럼 이렇게 단수를 치면 됩니다.
백이 먹어야 되겠죠. 그럼 뒤에서 역시 단수를 치고요. 백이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어떻습니까? 연결을 하고 여기서 딱 끊는 순간 이것은 오히려 백이 아주 똘똘 뭉쳐갖고 모두 잡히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그 첫 수를 찾으시면 아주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죠. 바로 이곳 끼우는 수요. 그럼 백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둬야 됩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수순 어디가 됩니까? 이곳 끊어가는 수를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익혀두신다면 아주 실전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자, 백이 만약에 지금처럼 이곳에서 두면 그냥 이렇게 단수 치고 먹을 때 연결해서 아주 깔끔하게 흑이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백이 약간 욕심내는 수순들이 있죠. 이렇게 먹는 수요. 그럼 이렇게 두고 지금처럼 두게 되어 역시나 연결이 되고요. 이제 초절정으로 욕심을 내는 수, 여기 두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뒤에서 돌려치는 수순이 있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주 기분 좋게 백돌을 모두 잡으면서 연결이 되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